금정역 푸르지오 그랑블이요. 오구 타입 전 타입을 분양을 마감했습니다. 그 다음 차례는 칠십육 타입입니다. 자, 곧 마감 전에 칠십육 에이 타입을 유니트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금방 빠질 것 같습니다. 빠른 소진이 이루어지고 있는 칠십육 타입 지금 보고 계십니다. 아, 좀 더 자세한 건요, 모델하우스 오셔서 칠십육 타입 보시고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요. 좀 더 빠르게 방문 예약을 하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칠십육 타입 인기가 지금 최절정에 달했습니다. 오구 타입 금방 빠졌고 칠십육 타입 바로 금방 마감될 예정입니다. 이, 시, 이 영상을 보실 시점에 이미 칠십육 타입이 마감됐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럼 보시면 바로, 어, 대표번호 보이시죠? 네, 모델하우스 대표번호입니다. 이쪽으로 연락 주셔서 확인하시고요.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. 음, 방문하실 때는 꼭 시간을 예약을 하고 오셔야 되기 때문에요. 그 시간에 맞게 오시면 됩니다. 칠십육 타입, 푸르지오 칠십육 타입 한번 보셨던 분들 다 감탄하셨습니다. 정말 잘 나왔고요. 팔십사 타입 수준으로 정말 크게 잘 빠졌습니다. 거실 보십시오. 정말 크게 잘 나왔습니다. 입이 쫙 벌어질 정도의 팔십사 타입 수준의 칠십육 타입을 보고 계십니다. 푸르지오 그랑블, 네, 평촌 학원가 밀집 지역과 편의시설이 잘 갖춰진 평촌 생활권과 네, 금정역이라는 아주 우수한 입지를 갖췄습니다. 그리고 브랜드 프리미엄이 푸르지오라는 브랜드 프리미엄까지 더해져서 아주 관심이 높은 단지고요. 네, 그리고 랜드마크가 형성될 수 있을 그런 위치고, 그 다음에 아주 거대하고 웅장하게 높은 건물로 동으로 채워집니다. 네. 어, 첫 택지개발지구의 첫 아파트이기 때문에요. 또 나중에 향후 아파트 분양되는 아파트 대비해서 싼 분양가로 인정받기 때문에요. 아주 우수한 물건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건폐율도 십오 퍼센트 이하입니다. 십사 점 칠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푸르지오만이 갖고 있는 푸르른 대지 면적 위에 건물이 박혀있는 듯한 아주 멋진 공원형 아파트, 아주 쾌적한 단지가, 단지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. 빠른 방문 예약하고 오십시오.